자, 대출 얘기해 볼게요. 기본적으로 건물을 짓는 분들이, 이거 지금 채널 보시는 분들도 무주택자는 없을 거야, 일단은. 네, 무주택자는 일단 무주택자가 나 건물 지어야겠지 이 생각 잘 안 해요. 대부분 그래도 뭐 갭투자라든 뭐 좀 해보시고, 예, 뭐 그런 다주택자 위주로 많이 이제 보실 것 같고, 다주택자라고 쓰지만 사실은 다 아파트자지.
N주택자. 네.
예, 다 아파트자. 그 다음에 거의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명의도 이제 쓰다가 뭐 조카, 뭐 시어머니, 뭐 처남, 뭐 <laughs> 시어머니 뭐 다 쓰지.
<laughs> 시어머니 뭐야? 시어머니 뭐야?
다 쓰다가 안 됐을 때 결국 가는 게 법인이잖아. 결국 이 이제 이 적폐들이 하는 게 결국 신축이거든. 신축이 이제 아파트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 이제는 건물로 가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중개법인 가지. 막 저기 뭐 강남에 있는 중개법인 했는데 평당 막 1억 5천 2억 하니까 막 현타 세게 오고, 야 이런 게 막 이럴 바엔 내가 지어봐야겠다.
네.
이제 그런 분들이 다 이제 고인물들이 온다고 이제. 예. 이런 분들이 이제 한다고 하는데, 자, 이런 분들이 이제 건물 지으려면은 땅을 사야 되잖아요. 자, 땅을 산다. 말이 땅이지 사실은 땅이 없어. 땅이 없다는 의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진짜 매물이 없어요. 서울에 매물이 없고 그만큼 공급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안 떨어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아파트나 이런 거는 공급이 되잖아요. 올리면 올릴수록 있고 용적률도 올리면 올려지는데, 땅이라는 거는 용적률이랑 상관없어. 오히려 건폐율이랑 상관있지. 그래서 이게 뭐 땅이 서울시가 막 확장하거나 아니면 바다를 메꾸지 않는 이상 사실 땅이라는 거는 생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수요는 꾸준한데 이제 공급이 없으니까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는 진짜 땅이 없죠. 물리적으로 다 건물이지. 학교 운동장 빼고는 진짜 땅 보기가 힘들잖아요. 도로나 이런 거 빼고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땅을 산다고 했을 때 매물도 없지만 땅을 산다고 하는 게 사실은 다 노후주택일 거예요. 노후주택.
그렇죠.
이 노후주택 대부분 서울에 있는 거는 90년대 지어진 빨간 다가구가 대부분일 거예요. 이제 이런 거를 살려고 하는데 결국에 우리가 여기서 간과할 게 노후자만 빼면 주택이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2호선 강남역에서 내릴 때 나는 내려야 되는데 타는 사람이 많으면 그냥 휩쓸려 타지는 거 있잖아. 약간 그런 케이스예요. 이 주택이 아파트도 주택이고 저것도 주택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걸 사는 목적 자체가 다른데 정부에서 규제를 할 때 아파트 시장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규제를 주택으로 막 묶어버려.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같이 휩쓸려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주택자 법인이 주택을 산다. 이걸 해가지고 개발을 해서 어찌 보면 공급이잖아. 개발. 이 개발 및 공급이고 사실은 투자가 아닌데 싸잡아서 이걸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대출이 안 돼요. 안 돼. 일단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예, 안 되는데, 자, 근데 다주택자인데 법인인데 이 다주택자더라도 이제 우리가 건물을 지으려면 사업자가 있어야 돼. 사업자. 법인 사업자거나 개인 사업자가 있죠. 근데 사업자에는 뭐가 있어요? 업종가 있고 업태가 있죠. 이 법인 사업자든 개인 사업자든 그 사업자가 이 사업이 <clears throat> 어떤 목적으로 영위하는지, 그 사업자의 목적 자체가 뭔지 존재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걔네가 업종이나 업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게 만약에 신축 판매업이다. 그러면 이 사업자가 있는데 이거는 뭐 쇼핑몰 하는 게 아니고 건물 지어서 파는 거다. 그럼 국가에서도 이제 개발 및 공급한다고 알겠지. 그래서 이런 애들이 노후주택을 사. 노후주택을 사가지고 사는데 우리가 이거를 사가지고 바로 어떻게 할 거야? 이제 멸실을 한다. 멸실 조건. 이러면은 대출이 가능해요, 안 해요?
된다.
대출이 됐었어요.
아, was구나.
예, 됐었어. 근데 이건 뭐야? 지금은 is. <laughs> 대출 안 돼요. 언제부터 안 되냐면 7월인가 8월에 금감원장 바뀌었거든요. 야, 멸실 조건이라 하더라도 이게 주택이면 안 돼. 그러니까 <laughs> 나발이고 씨발 안 돼 지금. 근데 얘네가 그 목적 자체가 저는 이렇게 봐요. 야, 개발 및 공급, 지금 공급이 딸리잖아. 네가 집 지어가지고 막 새 집을 막 공급하는데 그걸 하지 마 이게 아니고 그냥 지금 약간 지금 금리도 많이 오르고 지금 유통되는 대출 자체를 많이 막아야 되니까 야, 이 부분도 일단은 막아봐. 약간 그런 측면에서 일단 막힌 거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내년 상반기에는 좀 풀릴 것 같아요. 이거는 is가 다시 was로 되는 거는 23년 상반기로 보고 있다.
왜 그때쯤으로 보세요?
그래서 보통 큰 시장에 뭔가 이렇게 변화가 있으면 작은 시장도 뭔가 내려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PF도 사실 이대로 막 막장까지 가게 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IMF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 뭔가 조치를 하는데 그런 조치가 좀 취해지다 보면은 작은 데서도 뭔가 이제 민원도 들어오고 하면은 들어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했었지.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냐? 안 되잖아. 어쨌든 지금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한 꼭지, 두 꼭지. 그럼 어떻게 하냐? 사람들이 이렇게 해놓고 땅을 매입을 해. 계약을 하죠. 매수 계약을 하지. 매수 계약을 해놓고 나중에 잔금을 치죠. 잔금을 치면은 소유권이 넘어오잖아. 소유권 이전이 되죠. 그죠? 이때 넘어오는데 이때는 주택이었잖아. 근데 잔금을 치는 순간 이제 주택이 나한테 소유권이 넘어오는 거잖아. 이 잔금 치기 전에 요때 주택을 상가로 바꿔. 또는 주택을 나대지로 바꾸는 거야.
중간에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이때 바꿔버려요.
그럼 매도자의 협조하에.
계약을 해놓고. 그치. 매도자가 허락한다고 해. 그래서 이제 매수 계약을 할 때 매수자의 요청에 의해서 매도자가 오케이 해주면은 이제 중간에 잔금 치기 전에 이렇게 바꾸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매수 계약 할 때 이 매도자는 주택으로 판 거죠. 매도자는 주택으로 매각한 거야. 매수자는 이렇게 나대지로 했다. 그러면 토지로. 그러면은 우리가 대출 받을 때는 잔금 때 대출 받잖아요. 근데 우리는 닥치고 주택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알았어. 그러면 토지로 살게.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잔금 치기 전에 없애버려. 또는 상가 근린으로 바꿔버려. 근데 상가랑 이런 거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니까 이제 바꿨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했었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또. 자, 첫 번째가 제일 큰 이슈인데, 자, 첫 번째 이슈는 뭐냐면 이 매도자가 이 주택으로 매각하잖아요. 근데 이 매도자가 대부분 이 노후주택 있잖아. 20년 된 빨간 다가구에 보통 20년 동안 거주를 하셨어.
어르신들이죠.
어르신들이니까. 근데 그분들이 노후주택 90년도에 빨간 주택을 굉장히 저렴하게 매입했거나 그 당시 지으셨을 거라고. 그럼 취득가액이 엄청 낮겠죠. 근데 지금은 땅을 팔려고 하니까 뭐 평당 막 뭐 5천, 6천 막 이렇게 팔잖아. 뭐 입지 안 좋은데도 한 2, 3천에 팔면은 몇 억에 파는 거잖아요. 그러면 양도 차익이 엄청나죠. 양도 차익이 엄청난데 거주를 20년을 하셨는데 그 양도세를 매기면 돼야 안 돼요? 그럼 할머니들이 거품 물겠지. 그 양도세를 매기면 안 되잖아요. 오래 거주하셨으니까 거의 비과세란 말이야. 그래서 주택으로 매각을 하면은 거의 비과세였어요. 비과세였는데 이거를 그전에는 이게 됐어. 비과세를 해주고 그 다음에 계약 시점으로 해주고 잔금 치기 전에 이렇게 바꾼 거에 대해서는 매수자가 취득세도 유리하고 대출도 나오니까 이렇게 했잖아요. 됐는데 지금은 이 매도자가 주택으로 매각하는 기준이 계약 시점이 아니고 잔금 시점이 됐어요. 그러니까 매도자가 주택으로 매각해야 비과세가 되는데 그전에는 계약 시점에만 주택이었으면 됐어. 그러니까 나는 비과세 받고 그 다음에 잔금 치기 전에 계약금 받았으니까 대신 이제 중도금 좀 더 달라고 하지. 뭐 그건 상관없고 네가 알아서 해. 내가 이사 나가줄게. 대신 중도금 좀 더 줘. 그러면 이제 잔금 치면 잔금 치기 전에 상가나 나대지로 바꾸는 거지. 좀 공사하거나 철거하거나. 그러면 매수자도 취득세도 절감하고 그 다음에 대출도 나오니까. 왜 여기서 안 되긴 하니까 했는데 지금은 매도자가 만약에 잔금 시점이다. 그럼 잔금 때도 주택이에요.
뒤로 밀렸네요.
네, 잔금 때도 주택이어서 그럼 매도자가 할머니가 지금은 내가 20년 동안 거주했는데 양도 차익이 10억이야. 내가 1억에 샀는데 지금 11억에 팔아. 10억에 대해서 그냥 비과세 안 하고 거기서 세금을 매겨버린다. 당연히 안 팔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매물이 더 잠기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땅 찾기가 더 어려워지고 이런 거를 하니까 대출이 더 안 나온다. 그래서 한마디로 지금 신축은 못한다. 돈 없으면 됐다.
<laughs>
이러고 결론을 내릴 것 같았으면 내가 후랭이TV 안 나왔지, 그지?
그쵸.
네. 대안을 갖고 왔는데 여러분들은 <laughs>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근데 지금 시장은 어떠냐면 정확히 기재부에서 유권 해석을 주택을 상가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 안 한다라고 정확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번 주에 임장 갔을 때 이제 사람들을 부동산 시장의 사장님들 반응은 뭐냐? 주택을 나대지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다시 질의를 해놨대. 그것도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데 제 생각엔 이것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라도 되면은 뭐 상가로 용도 변경은 안 되더라도 나대지로 바꾸는 거는 인정을 한다고 하면은 나대지로 바꾸면은 이 사람도 비과세 받고 잔금 칠 때 대출 받을 때도 주택은 안 돼도 나대지는 대출이 나오니까 이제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뭐냐, 매도자의 비과세 이슈. 두 번째 이슈도 있죠. 두 번째 이슈는 뭐냐면 이거는 좀 심한데 아예 나대지도 대출이 안 되거나 적게 나와요.
왜 그러지?
자, 이거는 뭐 신축이랑은 아예 상관없는 거고 지금 연말이잖아요. 지금 2022년 지금 12월인데 11월인데 지금 은행에서 그냥 다 그냥 문을 닫았어. 문을 아예 닫아가지고 지금 뭐 나대지고 나발이고 뭐 아예 대출이 지금 자체가 안 되기도 하고, 보통 그 다음에 소규모 신축하는 분들이 그 토지를 매입할 때 거의 한 7, 80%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건물 지을 때 공사비의 80%도 받거든요. 근데 지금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다 하더라도 나대지의 100%까지밖에 안 해줘. 그전에는 땅 살 때 요만큼 대출 받았어. 그 다음에 건물 지을 때 또 요만큼 대출 받았어. 그러니까 여기 20%랑 여기 20%만 있으면 됐어. 근데 지금은 어떠냐? 땅 살 때 요만큼 대출해줘요. 근데 이것도 나대 지을 때만이야. 요만큼 또 건물 짓잖아요. 그전에는 요거에 또 80% 해줬었거든. 근데 그게 아니고 요것만 해줘. 요것만. 요것만. 한도가. 그러니까 요만큼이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 한도가 그 땅의 100%까지밖에 안 나오니까 공사비가 그 땅을 그 조산 못 사지. 야, 그러면 씨발 땅은 야, 취득세만 내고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땅만 사놓고 만약에 내가 건물을 안 짓겠다 이러면 이자 100% 내면서 금리 높은 거 내면서 버티겠다 이런 사람 거의 없으니까 뭔가 건물을 지어서 아까처럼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건데 이 건물 지을 거에 대한 대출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바꿔서 얘기하면 기성고 대출이 막혔다. 그러니까 기성고 대출이 막혔다기보다 나오긴 나오는데 한도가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계절적 요인인 거예요? 연말?
저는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연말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최근에 이제 금리 오르고 이제 막 그 레고랜드 사건이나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복합적으로 해서 이것도 아마 풀어주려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얼음장이네요. 아파트 시장 못지않게 이쪽 신축 시장도
아, 장난 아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미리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돈이 있으신 분들은 현찰로 땅을 사놔요.
미리.
미리. 왜? 아까 제가 원가랑 매출 얘기했을 때 그 여기 분양 쪽은 안 좋고 금리는 올랐지만 땅 사기에는 좋다 그랬잖아요. 땅 살 때 지금도 거래도 되고 하니까 이럴 때 만약에 대출 받아서 사는 게 아니고 내 돈으로 현찰로 사면은 금리가 막 천정부지로 올라도 상관없잖아. 근데 이럴 때 돈 있는 분들은 땅을 싸게 미리 사놓는 거야. 그러다가 이 원가가 좋을 때 이점이 있을 때 사놨다가 저기 빨간불이 파란불이 됐을 때 분양이 다시 활황일 때 그때 개발해도 되거든. 근데 대출은 최소화하고. 그래서 돈 있는 분들은 요 시기에, 그래서 하락기 때도 돈이 있거나 공부가 돼 있는 분들이 요런 기회를 잡아가지고 미리 좀 선점해 놨다가 좀 약간 좀 시장이 풀릴 것 같을 때, 금리 내려갈 것 같아, 그때 공사를 시작해도 공사가 보통 6개월에서 8개월 걸리니까 그때 돼서 분양하면 또 분양이 안 되더라도 전세 임대만 놔지더라도 사실은 대출은 갚을 수 있거든요. 그럼 전세 임대만 놓고 대출을 갚아놔도 사실은 금리에 대해서는 이제 해방이 되는 거잖아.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분양해도 되고 그렇게 하니까. 그 제 아는 분이 사실 강남 쪽에 큰 이제 뭐 우리가 생각하는 큰 아파트는 아니고 나홀로 아파트 이런 거 건물 짓고 계신 분이 계신데 그분도 처음에 땅을 너무 싸게 사가지고 지금 건물 짓고 계신데, 지금은 그거를 지금 전세 수요도 좀 많이 낮아지고 시세도 많이 낮아지긴 했는데, 지금 시세 반영해서 전세를 놓더라도 그냥 대출 갖고도 당장 수익이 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분양은 지금은 잘 안 되지만 전세만 났을 때 일단은 안전하게 금리로부터는 해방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분양을 천천히 생각한다 이렇게.
현금으로 땅을 사고 싶으면 사실 기존에 들고 있던 아파트가 좀 몇 개 팔려야 땅을 사든지 말든지 하는데 안 팔려요.
그치. 예. 안 팔리죠 뭐. 뭐 놀아야지 뭐. 골프나 치세요. <laughs> 제 강의 듣는 분들 중에 그 신축 강의 듣고 이제 아, 나 이제 아파트 팔리면 신축하려고 미리 강의 듣는다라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아파트 팔리면 하려고 하는데 안 팔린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땅 하니까 굉장히 막 크게 느껴지는데, 서울에 땅 한 필지 사는 거 해봐야 보통 10억 내거든요. 그러니까 강남권이 아니더라도 그냥 서울의 신축 아파트보다 같거나 낮아요 오히려 노후 가구가. 근데 오히려 대지 지분은 100%인 거고 나중에 좀 개발할 여지도 있고 하니까 좀 입지 괜찮은데 좀 싸게 나온 거 있으면 이런 거 좀 잡는 것도 괜찮고, 이 나대지로 바꾸는 거, 바꿔서 사는 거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지금 시장에 뭐가 좋냐면, 지금 나대지인 상태에서 건축 허가를 받아놓고 매물로 나온 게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할머니들이 그냥 팔았어. 할머니들이 그냥 팔았는데 이게 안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물 지으려고 하던 분들이 이걸 샀지. 대출 맡기기 전에 사가지고 이제 건물 부셨어. 건물 지으려고 했는데 그때 막 금리가 오르는 거야. 금리가 오르니까 야 이거 건물 지어봐야 팔리지도 않고 공사비도 올랐다. 뭐 이제 공사자금 대출도 막 금리도 오르고 하니까 그냥 멸실해 놓은 상태로 그냥 팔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매물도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서만 봐도 그냥 아까 제가 나대지가 없다고 했는데 지금 은근 나대지가 있어요. 그래서 개발하려는 분들은 이런 조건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은 나대지로 나와 있는 거를 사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첫 번째 제가 얘기한 대로 현찰 박치기로 사는 거야. 그 다음에 멸실을 해. 그 다음에 대출을 받는 거야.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이 나대지인 상태이면 대출이 그래도 나오긴 나오거든요. 좀 은행이 좀 잘 안 해주려고 하는데 나대지인 상태로 해주는데 지금 주택인 상태를 안 해주니까 매도자가 비과세 때문에 주택인 상태로만 팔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현찰로 매수를 해. 그러니까 만약에 그 노후주택이 10억이야. 10억을 일단 써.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멸실할 수 있겠죠. 소유권 넘어오면. 나대지로 만든 상태에서 대출을 일으킬 때 이때 은행에서는 나대지니까 대출을 해줄게 라고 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줘. 왜 안 해줄까요? 너 이 땅 살 돈 있는데 왜 대출 받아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10억이라는 돈이 있잖아요. 있다 하더라도 이거 매수를 할 때 근저당을 잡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 10억짜리 땅을 사는데 내가 나중에 나대지로 바꾼 다음에 대출을 8억을 받고 싶다. 근데 현찰이 10억이 있어. 있다 하더라도 후랭이가 나한테 근저당을 해가지고 8억을 잡아놔야 돼요, 여기다. 그래서 아, 내가 일단은 나대지를 살 때 일단은 돈이 2억밖에 없어서 8억이라는 돈을 누구한테 빌렸다. 빌렸다 해서 매수할 때 그걸 근저당권 8억을 잡아놔야 은행이 대출을 해줄 때 어? 너 진짜 돈이 없네? 하면서 그 근저당 지워주는 조건으로 자기가 대출을 해버리는 거지. 근저당 깔끔하게 없이 그냥 자기 자본이 10억이 다 들어가 있으면 대출을 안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미리 근저당을 잡아놔야 된다. 이렇게 하려면. 근데 진짜 10억이 찐으로 10억이 있다 하더라도, 두 번째는 3, 4금융권으로 가는 거야.
러시앤캐시.
네. 러시앤캐시 가거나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금리가 보통 1% 정도 합니다. 월.
월.
네. 그런데 요즘 한 7, 8% 하잖아요. 큰 차이가 안 나. 근데 이런 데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일단 매수를 한 다음에 나대지로 하고 나중에 은행 대출로 갈아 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기간이 길어봐야 한 4개월? 이 정도 되니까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만 3, 4금융권을 활용해 가지고 하는 것도 사실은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요즘 대부업이 좀 성행하고 있죠. 예, 대출 하도 막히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수수료도 많이 들고 금리도 많이 비싸긴 한데 내가 전략적으로 땅만 싸게 산다, 좋은 기회다 라고 하면은 현찰이 없을 때는 이런 거를 좀 기회를 활용해서 하는 것도 사실은 무조건 막 안 좋은 시선으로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이미 나대지 매물. 요걸 그냥 매입하는 것도 괜찮죠. 사실 서울에 거의 별로 없긴 하는데 최근에 그나마 좀 많이 늘어났어요. 왜? 기존에 건물 지으려고 하던 분들이 심리적으로 이거 건물 지어서 망하는 거 아니야? 금리가 올라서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중간에 하는 분들도 있고, 간혹 가다가 열에 한두 명 정도는 전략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눌려있는 거 현찰 있잖아요. 근데 건물 짓는 거는 좀 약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짜증나. 그러니까 현찰로 이렇게 싸게 눌려있는 거를 사. 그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해놓고 건축허가 받아놓고 건축하려는 사람한테 파는 거야. 그러면 큰 시세 차익은 아니지만 내 노동력이 거의 안 들어가잖아요. 깔끔하고. 이제 그렇게 나온 것도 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거나 누가 이제 남들이 포기한 거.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매도자가 이제 다주택자인 경우죠. 다주택자인 매도자. 이거를 잔금 전 멸실을 하면 돼요. 다주택자인 매도자 같은 경우는 비과세 혜택이 어차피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매물을 가지고 있는 분을 찾아가지고 잔금 전 멸실을 해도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거는 약간 좀, 이건 유튜브에서 약간 얘기하기 좀 애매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주는 은행이 있어. 국가에서 규제를 해도 대출을 해주는 그런 은행이 있거든요. 네, 그런 은행을 찾는 거지.
다 잊어버려도 5번이 솔깃하다.
네.
<laughs>
지금 PF가 바뀌었잖아요. PF 시장. 여러분들 PF랑 제가 얘기하는 건 대출이에요. 대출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는 땅을 담보로 사는 토지담보대출, 그 다음에 건물 지을 때 어떻게 보면 신용대출의 일환인데, 이제 건물 지을 때 미리 돈 좀 빌려줘. 왜? 내가 이걸 뭐 딴 데 쓰는 게 아니고 건물 짓는 데 쓰는 거고, 건물 지으면 그게 자산가치가 되니까. 그래서 시공사, 건설사가 좀 보증을 해주고 빌려주는 그게 이제 기성고 대출인데, 결국은 대출이죠. 근데 그 빌리는 대출의 액이 한 20억 밑에 뭐 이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대출로 가는데, 대출 받는 금액 자체가 한 3, 40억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의 신협이나 수협에서 지점에서 해주기가 좀 부담스럽죠. 그럴 때는 이제 저축은행에서 많이 하죠. 저축은행 PF에서 아, 요런 거는 내가 해줄게. 예, 넌 20%만 갖고 와, 내가 80% 대출해줄게 하는데, 거기서 더 넘어가. 대출 받는 금액이 막 100억대 이런 엄청 큰 거 하는 거겠지. 그런 거는 이제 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많이 하죠. 증권사 PF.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이거고요, 이거. 근데 지금 시장에서 레고랜드 PF 여러분들 유튜브 틀면 다 나오잖아요, 그거. 이게 망한 거예요, 이게. 이게 망하니까 PF 안 해주니까 왜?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갖다 쓰고 하니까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수지가 확 낮아지고 분양이 안 되니까 아예 그냥 건설사가 도산을 해버리는 거야. 워낙 크니까. 근데 이 소규모 같은 경우는 우리 기준에서나 돈이 막 10억, 20억이 많은 거지만 건물을 짓거나 은행 입장에서는 10억, 20억 빵꾸나도 사실 그게 막 흔들림이 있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워낙 이게 이제 많이 여기서 만약에 출혈이 심하니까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야, 밑에도 막아. 약간 이런 지금 형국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대출이 막혔잖아. 그럼 이렇게 해주는 애들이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 근데 씨발 대출을 해줘야 수수료도 먹고 이자도 먹는데 안 해줘. 못해. 그러니까 여기서 놀던 애들이 일로 와. 가지고 소규모 시장을 좀 기웃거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자기가 그렇다고 막 뭐 원룸 건물 하나 짓는데 뭐 내가 한양증권에서 와서 이게 아니고 <laughs> 그런 분들이 이제 좀 이제 어떻게든지 좀 뭔가 해보려고 이제 소규모 시장에 와가지고 자기가 알고 있는 이제 수협이나 새마을금고나 이제 이런 데 좀 해가지고 풀어주는 경우가 연말임에도 불구하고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도 가능한 금융을 찾는다. 은행도 지점마다 한도가 있잖아요. 지점마다 한도가 있어서 그 연말에 이제 대출 얼마, 올해는 얼마 해라 했을 때 그거를 다 해주는 은행은 빨리 문을 닫고 아직 못 해주는 은행은 빨리 하려고 하는 지점마다 다르잖아요. 근데 아직 지금 11월인데 아직 다 대출을 못 해주는 은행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위에 눈치 안 보는 지점장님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을 좀 찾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어떻게 좀 잘 풀어가지고 이런 분들이 대출을 풀어주고 또 수수료 먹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할 수 있는 방안은 요 5가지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황금대지님 수강생분들이 문의를 하면 뭐 1, 2, 3, 4, 5번 뭐 여러 가지 등등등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러면 그 중에서도 어떤 걸 좀 많이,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 6번
네, 저는 6번을 얘기하죠. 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또는 뭐예요? 기다려라.
기다려라. 반전이네요.
그리고 또 수강생분들한테 뭐 이 5번 같은 거 한다고 또 하면, 강의하면 또 제가 또 영향력 있는 사람이잖아요. 또 뭐 이런 사람이 뭐 얘기했다고 씨발 딱 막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런 것도 어쩌다가 한두 명씩 풀어주는 건데 영향력 있다는 건 농담이에요.
그치.
그래서 그냥 굳이 좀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그냥 1번을 좀 추천을 드리죠. 현찰로 매수해놨다가 미리 개발해놓고 일단 월세 임대 세팅, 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월세 임대 세팅해서 현금 흐름 좀 만들고 나중에 매각하는 거, 분양은 천천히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땅 사기가 지금 매도자가 좀 빨리 팔고 싶어 하니까 매수자 우위 시장인 건 맞거든요. 그래서 내가 살 때 잔금 전에 멸실하는 거나 이런 조건들이 옛날엔 굉장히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였는데 요즘엔 이거 아니면 아예 안 사니까 매도자들도 많이 깼어. 그러니까 매도자들도 팔려고 웬만하면 잘 들어주는 시장이니까 그만큼 가격 조정이 할 여지가 많아요. 아파트처럼 막 2, 3억 후려치는 건 아니더라도 웬만하면 조건 맞아주니까 이제 이럴 때 조금 싸게 매입해서 좀 기다렸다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의 일환으로 하나가 이제 경매로 이제 사는 것도 추천을 드려서 다음에는 이제 경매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